아가서 8장 8절에서부터 10절까지 보겠습니다. 8절 우리의 어린 누이, 그러므로 그의 두 젖가슴이 그녀에겐 없다. 우리가 우리의 누이를 위하여 어떻게 할까? 그가 그녀에게 말한 그 날에. 새 생명으로 거듭난 성도는 아직 어리기 때문에, 그리고 아직 성장하고 있기에 생명을 양육할 젖가슴이 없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 하나님 나라가 되게 하는 하나님은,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 하나님 나라가 되게 하는 하나님은 그 누이에게 어떻게 할 것인가, 이걸 묻고 있는 거죠. 어린 생명 시작된 하나님 나라에게 어떻게 할 것인가. 하나님은 새 생명으로 거듭난 어린 성도에게 어떻게 할 것인가. 9절 만약 그녀가 성벽이라면 우리는 그녀 위에 은망대를 세울 것이다. 만약 그녀가 문짝이라면 우리는 그녀를 위하여 백향목 널판자로 만들 것이다. 하나님은 어린 생명이 사는 그 나라의 성벽에 망대를 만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성을 출입하는 문을 만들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새 생명이 된 성도는 하나님의 안전한 보호를 받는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10절 나는 성벽이다. 그리고 나는 망대와 같은 젖가슴이다. 그때 나는 보았다. 그녀의 두 눈은 평화를 얻었다. 하나님은 하나님 나라의 성벽이며 망대이며 젖가슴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하나님 나라의 성벽이며 망대이며 젖가슴입니다. 똑같은 말 써놨네요. 그러므로 하나님 말씀으로 세워진 하나님 나라는 안전한 보호 속에 평화를 얻게 됩니다. 하나님 나라는 안전하고 평화로운 하나님의 품입니다. 이렇게 해서요, 8절에서 10절까지 내용을 정리를 하면요, <clears throat> 하나님 나라는 새 생명에게 안전하고 풍요롭고 평화로운 하나님의 품입니다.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